삼인 정육각형 모양의 종이가 있다. 자, 구석에서 이거 사각형 맞죠? 사각형을 잘라내어 뚜껑이 없는 정육각기둥 모양의 상자를 만들려고 한다. 부피의 최대값을 구하고 과정을 서술하시오. 일단은 얘는 좌표축에 나와 있지 않기 때문에 어떤 중요한, 중요한 무언가를 변수로 잡아야 될 것 같아. 제가 이 잘라낸 길이, 이게 지금 사각형 맞죠? 좀 삐뚤어졌지만 사각형 맞습니다. 이걸 x라고 할까? 아니다. 이걸 x라고 하자. 이쪽을 x. 자, 여기서도 제가 두 개만 그려보면 그럼 이쪽도 x입니다. 그죠? 먼저 그럼 정육각형의 정육각기둥의 부피를 구하려면 밑면의 넓이 필요해요. 요거 밑면의 넓이에 높이 곱하면 그대로 기둥의 부피 나오겠지? 자, 그럼 지금 이 원래 한 변의 길이가 사 루트 삼이었어. 근데 이 길이랑 이 길이랑 같겠죠? 맞습니까? 그럼 사 루트 삼에서 x 두 번 빼면 되지. 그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되겠고, 여기까지 됩니까? 자, 그 다음에 정육각형의 한 내각의 크기는 몇 도야? 백이십 도죠. 요 한 내각의 크기 백이십 도입니다. 백이십 도면 제가 이렇게 잘라봤을 때 여긴 지금 직각이라고 표시돼 있고요. 절반이니까 육십 도 나오겠죠? 특수각입니다. 특수각. 자, 그럼 특수각이면 제가 이 자른 요쪽을 x라고 했으면 이쪽은 루트 삼 엑스가 되겠지?
쌤, 집 들어왔어.
아, 자, 여기까지 됩니까? 되죠? 자, 그럼 이거 정육각기둥에 상자를 만들려면 부피를 구하셔야 되는데, 부피가 정육각형을 제가 이렇게 쪼개보면 정삼각형 몇 개로 쪼개집니까? 여섯 개겠지? 자, 그럼 정삼각형의 넓이가, 정삼각형의 넓이가 사분의 루트 삼 한변 길이 제곱이에요. 그죠? 자, 그럼 이 육각기둥의 부피를 제가 V라고 했을 때 V는 사분의 루트 삼 한변 길이의 제곱에다가 몇 개 있어 지금? 여섯 개 있지? 곱하기 육을 하셔야 되겠고, 그 다음에 높이는 x 되겠지? 여기까지 됩니까? 이걸 이렇게 피자 뭐 박스처럼 이렇게 접어 올려서 x가, 아, 루트 삼 엑스가 높이죠? 루트 삼 엑스 죄송.
자, 이렇게 될 거예요. 그리고 이 최대 최소에서는 정의역을 반드시 써달라라고 했으니까 지금 이쪽 귀퉁이에서 x, 이쪽 귀퉁이에서 x만큼 잘라냈는데 이 한 변의 길이가 영보다는 커야겠죠. 맞습니까? 그럼 x는 이 루트 삼보다는 작아야 될 것 같아. 그리고 당연히 변의 길이니까 양수입니다. 자, 이렇게 되지 않을까? 자, 그럼 약분할 수 있는 거 적절히 약분해볼게. 자, 이렇게 되겠고, 자, 그럼 루트 삼, 루트 삼 곱하면 삼이니까 이분의 구에 x에 이건 어차피 제곱이니까 순서 바꿔 써도 되죠. 자, 이렇게 되지 않아요? 음. 이제 저 제한된 범위에서 최대 최소를 구하시면 되는데 우리는 이미 인수분해 된 식이고 서술형이면 이거 다시 미분하셔야 됩니다. 지금 이건 서술형이죠. 미분하셔야 되는데 그냥 객관식에 나왔다라고 하면 이렇게 풀어내시면 되지. 이거 영에서 만나고 얘가 영일 때가 얼마입니까? 이 루트 삼이죠. 이 루트 삼에서 접하면 되겠지. 이렇게. 맞니? 자, 그럼 이 최대가 되는, 어차피 이 그래프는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밖에 안 그려져요. 자, 비율관계 일 대 이니까 이거 삼분의 일로 나누면 되죠, 여기. 아니면 미분법을 통해서 극대값을 가지는 이 x좌표를 직접 찾으셔도 되고, 어, 저는 그냥 이렇게 구하겠습니다. 자, 그럼 v 삼분의 이 루트 삼이 최대값이 되겠지? 자, 그럼 이쪽엔 삼분의 이 루트 삼 집어넣으면 삼분의 사 루트 삼이고요. 자, 이렇게 될 것 같아. 그럼 앞에는 삼 루트 삼이지, 약분하시면. 자, 그 다음에 뒤에는 이게 삼분의 십이 루트 삼이니까 삼분의 팔 루트 삼의 제곱이 되겠고, 삼분의 팔 루트 삼의 제곱이니까 구분의 뭐 이렇게 되겠네. 자, 육십사 루트 삼 나오겠죠. 자, 숫자는 조금 뭐 별로 안 이쁜 것 같아요.